그 참고인과 배모 씨는 매우 친밀한 관계였다고도 증언을 했다고 합니다. 그 회사 동료 지인은 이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결혼한 관계는 아니죠. 근데 결혼한 관계인 줄 알고 있었죠. 결혼한 사이는 아니지만은 주변에서는 결혼한 사이로 알았다는 거죠. 이상하죠?
이재명 의원 배우자 김혜경 씨의 법인카드 유용 의혹 사건의 참고인으로 조사받은 후 숨진 채 발견된 남성이 해당 사건에서 사용된 개인카드의 명의자였던 것으로 파악됐다. 해당 사건의 핵심 인물인 김 씨의 수행비서 배모 씨는 식당 등에서 결제할 때 여러 개인 카드로 결제한 뒤 취소하고 법인카드로 다시 결제했는데 이때 숨진 남성 명의의 개인카드가 사용된 것이다. 28일 JTBC에 따르면 법인카드 유용 의혹 사건과 관련해 참고인 조사를 받은 후 사망한 전직 기무사요원 40대 남성 A씨는 2009년부터 2018년까지 성남지역 담당 정보요원으로 일했다. A씨는 이때 배 씨와 인연을 맺었으며 두 사람은 매우 친밀한 관계였던 것으로 알려졌다. A씨가 숨진 채 발견된 A씨의 자택은 배모 씨 명의의 다가구 주택이었던 사실도 확인됐다. 배 씨는 김 씨를 수행하던 당시 법인카드 한도 규정 때문에 개인카드 여러 장을 섞어서 계산한 뒤 개인카드는 취소하고 법인카드로 다시 결제하도록 했는데 이중 A씨 명의의 카드도 있었던 것으로 파악됐다. 경찰은 이 의원 자택에 배달된 물품 결제 내역에 A씨 카드 내역이 있는 걸 확인한 뒤 참고인으로 소환한 것으로 전해졌다. A씨의 지인은 JTBC에 배모 씨의 카드 빌려준 적이 있었는데 그게 문제가 돼서 참고인 조사를 받으러 간다는 사실며 압수수색을 우려해서 집에 있기 꺼려해서 여기에서 이틀을 지냈다는 취지로 말했다.
그 숨진 그 참고인 김모 씨의 거주지는 배모 씨 명의의 주택이었다고 합니다. 그 배모 씨가 소유한 집에서 살고 있었다는 거죠. 숨진 김 씨가 살던 곳, 그리고 그 숨진 채 발견된 곳은 그 김혜경 씨의 비서 역할을 했던, 김혜경의 비서 역할을 했던 배모 씨 명의의 다가구 주택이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배 씨의 집에서 살았던 것이고요. 그리고 또 조금 이따가 말씀드리겠습니다만은 그 법카 긁기 전에 왜 그 개인 카드로 긁고 나서 취소하고 법카로 바꿨다고 했잖아요. 그 개인 카드의 소유자가 숨진 참고인이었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카드와 집을 공유하는 사이였다는 거죠. 매우 친밀한 관계. 배 씨의 집에서 살면서 카드를 빌려줄 정도로 매우 친밀한 관계였다라는 분석이 나온다는 겁니다. 숨진 이 참고인 김 씨는 경찰 조사를 앞두고 불안감을 호소했고 집이 아닌 사무실에서 숙식을 했다고도 하는데요. 경기도 수원시 영통구의 다가구 주택이라고 합니다. 이 숨진 김 씨는 그 해당 다가구 주택의 3층에 살았다고 합니다. 인근 주민들은 이렇게 얘기한다네요. 체격이 좀 있는 분이고 키도 좀 큰 편이고 매너도 좋은 사람이었다고 합니다. 그런데 이 집에 등기를 조사를 하니까, 조회를 하니까 두 사람이 공동으로 소유하고 있는데 그중 한 명이 김혜경의 측근 배모 씨였다는 겁니다. 그리고 이 참고인 같은 경우는 임직원 5명 안팎의 작은 회사의 이사로 활동을 했었다고 하는데 경기도 성남시 분당구에 사무실이 있다고 하고요. 기자 취재 결과 그 자신 명의의 카드를 배모 씨가 사용했는데 이게 문제가 돼서 참고인 조사를 받으러 간다라고 그 회사 동료에게 얘기를 했었다고 합니다. 그 회사 동료에 따르면은 참고인 조사 받으러 간다는 정도의 사실, 그런데 그쪽에게 카드를 빌려준 적이 있었는데 그게 문제가 돼서 내가 조사를 받아야 된다, 요 정도 얘기는 했다는 겁니다. 그런데 이 숨진 참고인은 조사를 받으러 가기 이틀간은 가기 전에 이틀 동안은 불안감 때문에 집이 아닌 사무실에서 그 회사 동료와 함께 지내면서 숙식을 해결했다고 합니다. 압수수색에 대한 우려도 했던 것 같다라고 그 지인은 얘기를 하면서요. 여기가 그러니까 사무실 얘기죠. 집에 있기를 꺼려해서 여기서 이틀을 지냈다. 나와 이틀을 지냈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숨진 김씨, 그 참고인과 배모 씨는 매우 친밀한 관계였다고도 증언을 했다고 합니다. 그 회사 동료 지인은 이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결혼한 관계는 아니죠. 근데 결혼한 관계인 줄 알고 있었죠. 결혼한 사이는 아니지만은 주변에서는 결혼한 사이로 알았다는 거죠. 이상하죠? 배모 씨 집에 취재진들이 찾아가서 물었지만은 아무도 만날 수가 없었다고 합니다. 경찰은 김 씨가 배 씨 집에 우리가 살았는지 그거는 몰랐고 김 씨를 부른 것도 단순 참고인 조사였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는데요. 이 김 씨 참고인 조사였다고 하지만은 이거 심각한 내용이 있었죠. 법카 바꿔치기 했던 그 법카 이전에 있던 개인 카드의 소유자였다는 겁니다. 그리고 단순히 참고인이라고 보기엔 뭐한 것이 경기도 산하기관에서 근무한 그 재직의 경력도 있다고 합니다. 이 참고인 김모 씨 어떤 인물인지 잘 알려지지 않았는데요. 숨진 김 씨는 그 법인카드로 결제하기 전에 미리 식당이나 가게에서 결제 때 사용했던 바로 그 개인카드 그 명의자였다고 합니다. 김혜경의 최측근인 배모 씨의 그 지시로 이 결제가 취소되고 다시 법인카드, 경기도 법인카드로 대금이 지불됐었던 거죠. 그래서 법카 바꿔치기에 이 숨진 김 씨의 카드가 쓰였다는 겁니다. 경찰은 김 씨는 단순한 참고인이고 다시 소환할 일이 없었다라고 얘기하지만 사건의 핵심 인물로 볼 수밖에 없는 사실들이 지금 드러나고 있다는 겁니다. 경기도 산하 공공기관의 비상임 이사로 일했다. 그러니까 산하기관 이사로 일했었던 사실까지 드러났으니 이거는 뭐 관련이 없는 사람이다. 그냥 참고만 할 사람이다. 이 수준이 아니었다는 겁니다. 그리고 이 사람의 출신도 또 충격적입니다. 전직 기무사 요원이었다고 합니다.
자, 기무사라는 게 결국 그 군에서 정보를 다루고, 그죠? 기밀을 다루는 게 기무사 아니겠습니까? 일종의 그렇죠. 예, 기밀을 다루는 게 기무사 요원이죠. 예, 그러니까 뭔가 이제 하여튼 요원으로서의 역할을 할 수 있는 수준의 역량을 갖춘 사람이 이 숨진 참고인이라는 겁니다. 근데 이런 기무사 경력이 있는 참고인이 벌벌 떨면서 집에 못 들어가고, 근데 그 집의 소유주는 배모 씨였다는 거죠. 이상한 일들이 계속 벌어지는 겁니다. 2009년부터 2018년까지 기무사의 성남 지역 담당 정보요원으로 일했다고 합니다. 참. 이재명이 성남시장으로 있었던 때와 겹치고요. 그 시점에 김혜경의 수행비서였던 배모 씨와 인연을 맺었던 것으로 알려지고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 배모 씨는 그 소고기와 초밥 등을 살 때 이 김 씨의 카드를 썼다는 겁니다. 그래서 뭐 개인 카드는 여러 사람 명의로 돼 있었습니다만 그 중에 하나가 이 숨진 참고인의 명의였다는 거죠. 숨진 김 씨의 지인은 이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김혜경 밑에 배모 씨라고 써 있잖아요. 성결제하고 취소하는데 사용된 카드가 우리 김땡땡 씨, 그러니까 참고인의 카드였었어요 라고 증언을 하는 것입니다. 경찰은 이재명 자택에 배달된 물품 결제 내역에 숨진 김 씨의 카드 내역이 있는 것을 확인한 뒤에 참고인으로 소환했었다는 거죠. 그리고 숨진 김 씨는 2018년 기무사를 전역한 뒤에 성남시에 사무실을 둔 군납업체에서 일해왔다는 겁니다. 지난해부터는 경기도 산하기관인 경기도 경제과학진흥원 비상임이사로 일해왔습니다. 그러니까 경기도 산하기관의 이사였다는 겁니다. 길게 얘기하지만은 핵심은 그거예요. 경기도 산하기관 이사다. 아무나 시켜줄까요? 그리고 이 경기도 경제과학진흥원의 원장은 유승경이란 자인데 이재명의 핵심 공약인 기본소득 이론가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기본소득을 설계해준 사람이 유승경이라는 것이죠. 그리고 이재명이 도지사 시절 직접 임명한 사람이 바로 이 경기도 경제과학진흥원의 원장이고, 그리고 그 밑에서 이사로 일을 했었다는 거죠. 진흥원 측은 공고를 내고 선발했을 뿐 다른 내용은 모른다라고 얘기를 했는데요. 자, 경기도 산하기관 이사 뽑으면서, 예, 그 스펙 보고 무슨 저기 시험 보고 뽑지는 않았을 거 아닙니까? 저거야말로 그야말로 그 정무적으로 뽑는 자리인데 우리는 모르는 사람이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죠. 자, 그런데 더 웃긴 것은요. 언론사가 조금만 취재해도 배모 씨의 집에서 이 참고인이 살았고 카드가 공유되었었다는 것 정도 금방 나옴에도 불구하고 경찰은 이 숨진 참고인이 배모 씨와 어떤 관계인지 무슨 일을 하는지 등은 사건과 관련이 없어서 파악하질 않았다라고 언론에 얘기했다는 겁니다. 야, 이거 진짜 좀 보면은 솔직히 말씀드리면 딱 정리가 안 되죠. 아니, 배모 씨랑 친밀한 관계다. 주변에서는 결혼한 줄로 알고 있던 관계다. 근데 결혼은 안 했다? 집은 배모 씨 집에서 산다? 그런데 두려워서 사무실에는 못 들어갔다?
카드는 공유했다? 왜 사무실에 못 들어갔을까요? 그리고 왜 극단적인 선택을 했을까요? 오늘부터 이제 부검에 들어가죠. 결과가 아직 안 나왔습니다만은 도대체 뭐 결과 안 봐도 뻔하잖아요. 경찰이 보통 부검하면요, 예, 뭐 타살의 흔적이 없고 외부 침입의 흔적이 없고 보통 그런 결과가 나오지 않습니까? 이거 지금 쿠데타까지 일으켰던 그 경찰을 믿을 것이냐, 아니면은 외부에 지금 보면은 그 외부의 의과대학 등에 종합병원이나 의과대학 등에 의뢰를 해서 다시 부검을 독립적으로 해야 되는 것이냐. 특히 이제 검찰이 주도를 한다던가, 그렇죠. 아니면 기타 국가기관이 주도를 하는 상황, 그리고 예를 들어 국민의힘의 국회의원들이, 그 국회의원들 중에서도 의료계 출신들이 있으니까요, 참관을 한다던가 뭐 이런 방법을 사용해야 되는 게 아닌가 싶은데요. 정말 이상하죠. 아니, 더 문제는 그 관계를 밝히는 게 사건과 관련이 없기 때문에 밝히질 않았다라는 경찰의 설명 이상하지 않겠습니까? 야, 이상한 거예요. 예, 이상한 일입니다. 자, 어찌되었건 이재명 이런 그 말도 안 되는 일이 자꾸 벌어지고 벌써 4명이 이상하게도 세상을 떠났습니다. 정말 가슴 아픈 일들이 자꾸 벌어지고 있는데요. 자, 빨리 경찰과 검찰은요. 지금 예를 들어 경찰 같은 경우는 8월 중순 벌써 이제 보름 후면은 법카 관련해서 발표를 하겠다고 얘기했잖아요. 수사 결과를. 근데 지금 아직 배모 씨도 소환을 못했다는데 이렇게 돼갖고 수사 결과 발표할 수 있을까요? 시간을 점점 끌면요. 또 누가 어떤 일이 벌어질지 아무도 모릅니다. 지금까지 된 거라도 확신을 갖고 본인들이 제대로 수사를 진행해 왔다면은 빨리 긴급 체포를 해서 신병을 확보하고 주변에서 더 이상 억울한 피해가 없도록, 억울한 희생이 없도록 해야 될 줄로 생각을 합니다. 자, 검찰 나름대로 대장동 의혹에 대한 수사 속도를 내고 있다는데요. 일단 검찰도 지금은 이거 좀 군기를 제대로 잡아야 되는 상황이죠. 그 변호사비 대납 관련해서 스파이가 있어서 감찰을 한다는 말까지 지금 나오고 있는 상황 아니겠습니까? 자, 어찌되었건 성남시 공무원을 소환 조사했다고 합니다. 바로 오늘이죠. 서울중앙지검 반부패 수사 3부가 성남시에서 도시개발 업무를 맡은 팀장 등 4명을 참고인 신분으로 소환했다고 합니다. 해당 팀장은 이재명이 성남시장 재직 당시 도시관리계획 등의 업무를 담당했다고 하는데요. 검찰은 사업 초기 민영 개발 추진 과정 등을 확인한 것으로 알려졌다고 합니다. 자, 그래서 속도를 지금 내고 있다는데 국민들이 보기에는 이런 속도로 가다가는 정말 인명피해가 어디까지 나올지 모르잖아요. 예, 빨리 수사를 마무리하고, 아니 근데 수사를 마무리하려면 일단 김혜경, 이재명이 소환이 돼야 되는데 김혜경, 이재명이 아니라 배모 씨까지도 소환이 안 되고 있는 상황이니까 당연히 국민들이 두려움에 떨고 있죠. 아니 성남 시민들 얼마나 두렵겠습니까? 지금 수원에서도 수원 시민들 얼마나 두렵겠습니까? 참. 기자들도 이 정도 되면은 그 취재를 열심히 할 수가 없어요. 기자들은 겁이 안 날까요? 내가 이거 파헤치다가 혹시 나에게 무슨 일이 벌어지는 건 아닐까라는 두려움 안 생길까요?
아, 이거 진짜 이거는 이 정도 되면요, 그냥 일반 경찰 갖고는 안 되고 무언가 지금 근데 지금 와서 뭐 특검을 하는 것도 너무 또 시간을 끌게 되는 일 아니겠습니까? 이런 경우는요, 한동훈 장관, 이상민 장관이 긴밀하게 얘기를 하고 윤석열 대통령에게도 조언을 구해서, 어쨌든 대한민국의 수사를 제일 잘하는 게 윤석열이니까 윤석열 대통령에게 조언을 구해서 빨리 방안을 마련해서 끝장을 봐야 될 줄로 생각합니다. 방법은 딴 거 없어요. 오늘 밤이라도 긴급 체포하는 것이 답이라는 생각이 드는데요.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하십니까?